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. 오늘은 맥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면도 보시면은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자, 살리는 문제인데 생각보다 만만치는 않은 문제예요. 자, 차근차근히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시점에서 뭐 그냥 차단하는 거, 차단하는 거는 이제 여기서 손을, 백은 손을 뺄 수가 없어요. 손을 빼는 건 이렇게 둬갖고 흑이 살아버립니다. 백이 이 자리를 줄 수 없다는 거. 착수 금지를 이용해서 살아버려요. 근데 백 입장에서도 흑이 뻗어버리면 딱 이렇게 둬갖고 잡더라도 치중. 살아있지 못한 형태죠. 뭐 귀 쪽에서 어떤 수단을 부릴 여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차단하는 거는 안 되고요. 자, 뒤에서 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못 삽니다. 자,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 먹여치는 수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먹여치는 수. 자, 먹여쳤을 때 백이 잡으면, 단수 치면, 오, 이으면 백이 다 잡히니까 백도 살고 둬갖고 너무 쉬운 거 아니냐. 그죠? 이거는 흑만의 수읽기입니다. 흑 자신만의 수읽기. 틀렸다는 소리죠. 자, 여기서 단수 쳤을 때 백은 두 점을 버리지 않고요. 하나를 더 버려요. 상대방한테 한 돌 하나를 더 버려서 사석작전을 통해서 더 키워 죽이는 수법이 있습니다. 다 키워주, 자, 이처럼 더 키워 죽였을 때 잡고 나면 또 치중을 해갖고 역시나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죠. 자, 넘어가는 거 꽉 이어서 어떻게든 한 집 공간을 더 못 만들어요. 자, 이쪽을 넓히면 이쪽을 먹여쳐갖고, 그죠? 자, 이쪽을 두면 이쪽을 먹여쳐갖고 집 공간이 안 생깁니다. 자, 헷갈리실 분들을 대비해서 이쪽 먹여치면 이었을 때 여긴 한 집 공간도 없는 거예요. 나중에 흑이 이거를 다 놓고 따더라도 또 먹여쳐갖고 역시나 한 집 공간밖에 없기 때문에 흑은 다 잡히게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럼 도대체 무엇이냐? 먹여쳐도 안 되고 어떻게 해도 안 되니까 일단 이렇게 두는 것도 안 되겠죠. 자, 이 문제의 정답으로 이제 가겠습니다. 젖히는 맥점, 이걸 써야 됩니다. 젖힘의 맥을 써야 돼요. 자, 흑이 이렇게 젖힘의 맥점을 썼을 때 백 입장에서 흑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먹여쳐 들어갈 수는 없겠죠. 왜냐하면 흑이 단수를 딱 치는 순간 살아있어요. 백이 이 자리를 이을 수가 없죠. 착수 금지입니다. 이걸 잡아야 되는데 살아있습니다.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흑이 젖혔을 때는 뭐 막던가 꼬부리던가 해야 되는데, 자, 꼬부렸을 때 우선, 자, 꼬부렸을 때 여기서 흑의 다음 맥점, 먹여치는 수단을 두면 됩니다. 자, 잡을 수밖에 없죠. 그럼 단수. 자, 아까 이 먹여, 이 젖혀놓은 돌, 이 수가 바로 그 착수금지를 유도하는 거예요. 아까 이게 없었을 때는 백이 키워버려 갖고 또 치중을 해서 잡을 수가 있었는데요. 지금 같은 경우 이 일 번으로 젖혀놓은 수가 있기 때문에 먹여치고 단수 쳤을 때 이을 수가 없다는 거 이해되시죠?
자, 그럼 이제 돌아가서 젖혔을 때 꼬부리지 않고 막으면 어떻게 되냐. 자, 막았을 때는 흑은 가만히 끊어갑니다. 끊어갔을 때 백은 잡을 수밖에 없겠죠. 그럼 이제 젖혀놓은 돌이 없으니까 단추더라도 못 사는 거 아니냐. 키워서 버리면, 그죠? 키워서 버리면 잡히고 못 사는 게 아닌가 했더니만 잡는 순간 백돌 두 점이 또 단수에 걸려버리죠. 치중할 타이밍이 없어요. 치중했다간 또 잡혀버리니까. 자, 여기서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막아서 흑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처음으로 돌아가서요. 그냥 차단을 하거나 바로 먹여치는 수는 되지 않는다. 왜? 잡았을 때 단수를 치더라도 키워서 치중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사석작전을 통해서요. 자, 여기서는 가볍게 젖혀가는 맥점을 써야 되는데 백 입장에서 꼬부려 가면 역시나 먹여쳐 갖고 착수금지를 이용해서 살고요. 자, 그냥 막아가면 끊었을 때, 자, 잡더라도 단수, 착수금지는 아니지만 이었을 때 잡히는 순간 단수가 걸려서 치중할 수 있는 타이밍이 없다는 거, 그것을 이용한 삶이었습니다. 어쨌든 이 맥점의 주제는 젖힘입니다. 젖힘. 이 젖히는 수를 발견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오늘 맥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